MBN의 인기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2에서는 가수 에녹이 또 한 번 눈부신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열광하게 했다. 뮤지컬 배우와 트로트 가수라는 두 영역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독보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퍼포먼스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에녹이 한국과 일본을 넘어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인다. 에녹은 이미 국내외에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아티스트다. 특히 일본에서의 인기는 단순한 국외 아티스트의 인기를 넘어서는 수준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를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감정을 깊이 파고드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이 선사하는 감동을 언급하며 에녹의 공연을 감정의 울림을 주는 예술 작품으로 평가했다. 그는 과거 일본 토텐쇼에서 일본 여성 가수들과의 협업을 통해 일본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당시 공연에서 함께했던 스미다 아이코, 아즈마 아키, 마코토 등은 에녹의 음악적 깊이와 독창성을 극찬했으며 이러한 협업은 양국의 문화 교류를 상징하는 순간으로 남았다. 또한 에녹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빛나는 활약을 보였다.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서 보여준 인간미 넘치는 모습은 그의 친근한 이미지를 한층 강화했다. 그는 프로그램에서 따뜻한 형의 이미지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에녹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일상 속 친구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다는 반응이 나왔다. 그의 유머와 배려 넘치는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는 음악 활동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그의 전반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이번 현역가왕2 무대는 에녹의 다채로운 매력을 모두 담아낸 순간이었다. 방송 후 전문가들의 호평이 쏟아졌다. 음악평론가 정수민은 에녹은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또 다른 평론가 이지훈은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링이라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에녹의 경연 참여가 프로그램 자체의 품격을 한 단계 높였다고 분석하며 그가 칠터키리라 진출은 물론 최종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강력한 후보라고 입을 모았다. 에녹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적 재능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는 뮤지컬 마타하리에서 주연을 맡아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연기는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졌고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진하게 전달하는 매개체로 작용했다. 마타하리는 그의 연기 경력에서 중요한 작품으로 그가 가진 예술적 역량과 무대 장악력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였다. 그는 뮤지컬에서 쌓은 경험을 트로트 무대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방식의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일본 내 인기는 단지 음악 팬들에 국한되지 않는다. 일본의 주요 언론들은 에녹의 무대가 가져오는 문화적 교류의 가치를 언급하며 그의 활동을 대서특필했다. 한 일본 언론은 에녹은 단순히 한국 아티스트가 아니라 일본과 한국의 음악적 다리를 놓는 메신저라고 평가했다. 특히 일본 팬들은 에녹이 2025년 예정된 한일이 왕전에 참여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뜨거운 기대감을 드러냈다. 일본 팬들은 에녹이 한일이 왕전에서 우승하는 순간을 꿈꾸고 있다며 그의 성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쏟아냈다. 이번 현역가왕2에서 그의 퍼포먼스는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는 에녹에 대한 이야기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에녹이 이번 시즌의 우승자라는 의견이 주를 이루며 그의 음악적 가치와 대중성을 높이 평가하는 글이 넘쳐났다. 팬들의 이러한 반응은 에녹의 높은 출연료에서도 드러난다. 그의 출연료는 약 3천만 원에서 3,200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가 가진 영향력과 인기를 입증하는 수치다. 이는 단지 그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방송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대중적 매력을 반영한 결과로 볼 수 있다. 에녹은 이번 현역가왕2를 계기로 또 다른 음악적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과 일본에만 머물지 않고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길을 걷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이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독창성에 큰 감동을 받고 있다. 에녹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존재로 음악을 통한 문화적 연결과 예술적 교류를 상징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앞으로 그의 무대가 어떤 새로운 감동과 스토리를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의 여정은 단지 한 명의 아티스트의 성공을 넘어 음악을 통한 국경 없는 공감을 만들어가는 상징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에녹의 현역가왕2 출연이 가져온 뜨거운 반응은 그의 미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전문가들과 팬들은 에녹이 단순히 경연의 우승에 머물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길을 열어나갈 것으로 보고 있다.
우선 일본 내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그의 탁월한 음악적 감각을 바탕으로 에녹은 일본 주요 음악 차트에 진입하거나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특히 2025년에 예정된 한일이 왕전 참여는 그의 이름을 국제적으로 더 널리 알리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일본 현지 팬들은 이미 그의 참여를 열렬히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과 일본 간 음악 교류를 더욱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뮤지컬 배우로서의 입지도 더욱 강화될 전망이다. 마타하리를 통해 뮤지컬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긴 에녹은 향후 국내외 뮤지컬 무대에서 주요 역할을 맡으며 다양한 장르에 도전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그가 가진 감정 전달력과 무대 장악력은 해외 뮤지컬 제작자들에게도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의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는 광고와 방송 출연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여러 브랜드는 그의 신뢰감 있고 인간적인 이미지를 활용해 다양한 광고 캠페인을 기획할 가능성이 있다. 또한 그의 유머 감각과 소통 능력은 예능 프로그램 고정 패널이나 MC로서의 활동 가능성도 열어줄 것이다. 음악적으로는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로 확장할 가능성도 점쳐진다. 그의 독창적인 음색과 음악적 깊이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팬층을 넓히는 데 유리한 조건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에녹이 글로벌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히트곡을 내거나 다른 국가의 아티스트와 협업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에녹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진정성과 열정이다. 그는 단순히 경연 참가자로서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 여정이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하며 그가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현역가왕2는 에녹에게 또 하나의 도약의 기회로 작용할 것이며 앞으로 그의 이름이 한국과 일본을 넘어 세계 음악 시장에서도 빛날 날이 머지않았다.